네, 안녕하세요. B근석입니다. 오늘 차량 출고가 있어서 차량 출고장으로 옮기고 있고요. 차량 옮기고 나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은데요. 오늘 차량 출고하기 위해서 주말인데 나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BMW 상징인 오 시리즈 중에서도 가장 명차라고 불리는 오삼공아이 차량이에요. 그런데 외부적으로 좀 보시면은 특이한 점이 몇 가지가 있는데 아마 바로 알아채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 차가 바로 오삼공아이 스페셜 에디션 모델입니다. 지금 온라인으로만 계약이 가능한 차량이고요. 십이월 한정으로만 판매를 하고 있어서 일월 달에도 출시가 될지 안 될지는 정확하게 나오질 않았습니다. 이 외관적으로 보시게 되면은 뭐 오 시리즈 많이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 앞부분이 가장 많이 차이가 있어요. 보시면 헤드라이트가 섀도우 라인으로 들어갑니다. 일반 라이트보다 조금 더 필름을 씌운 것 같은 그런 약간 썬팅되어 있는 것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의 섀도우 라인 헤드라이트가 들어가 있고, 옆에서 보시면 더 어둡게 나옵니다. 그리고 kidney grille. Kidney grille이 블랙이에요. 블랙 그릴로 들어가서 이게 뭐 프로 모델에도 들어가긴 했었는데 스페셜 모델에도 이렇게 블랙 그릴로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을 블랙 그릴이기 때문에 all black을 맞추기 위해서 차량 외장 색상도 블랙, 그리고 내장 색상도 블랙이에요. 이렇게 내장 색상도 전부 all black으로 들어가 있고, 그리고 실내는 제가 조금 이따 다시 한번 더 설명해 드릴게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블랙 그릴, 그리고 섀도우 라인 헤드라이트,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렇게 캘리퍼가 레드로 들어가 있습니다. 레드 캘리퍼가 들어가면서 조금 더 역동적이게 보여주는 그런 시각적 디자인도 있고, 그리고 어, M스포츠에는 이런 도어 몰딩들이 전부 다 블랙 하이 글로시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all black 컨셉을 가지고 있고, 나머지 부분들은 거의 다 비슷한데, 그리고 또 하나 더, 이 뒤에 스포일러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 스포일러 자체도 이렇게 블랙으로 들어가 있어서 완전 완전 블랙 에디션처럼 나오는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 차량의 성능에 대해서 좀 설명해 드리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레드 캘리퍼가 들어가는 부분도 있긴 한데, 이 오삼공아이 스페셜 에디션에만 들어가 있는 기능이 이 후륜 조향이에요. 제가 조금 이따가 영상을 하나 첨부해 드릴 건데, 특이하게 오삼공아이 스페셜 에디션에만 이렇게 후륜 조향이 들어가 있습니다.
후륜 조향은 뭐 다들 잘 아시겠지만 저속으로 코너를 돌 때는 조향 방향이랑 반대로 바퀴가 꺾이게 되면서 유턴을 하거나 반경을 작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고속에서는 조향 방향이랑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게 되면서 고속으로 주행을 하면서 차선 변경을 할 때나 아니면은 급하게 차량을 꺾어야 할 때, 그럴 때 조금 더 차량에 도움을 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실내를 한번 볼게요. 실내에서는 가장 크게 두 가지만 보시면 되는데, 벨트가 이렇게 M시트 벨트가 들어가 있어요. M시트 벨트가 들어가면서 파란색, 빨간색 포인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한층 더 스포티해 보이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실내 디자인에서는 바로 바워앤 윌킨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오삼공아이 기본 모델에는 M스포츠도 마찬가지지만 하만카돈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데, 이 차량은 스페셜 에디션답게 이렇게 바워앤 윌킨스 비앤더블유 오디오가 들어가 있어서 상당히 매력적인 옵션입니다. 차량은 오삼공아이 많이 보여드렸으니까 다른 영상들 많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삼공아이 스페셜 에디션 차량 이거 잡기 굉장히 어려웠어요. 저희 코오롱 같은 경우에는 당일날 바로 솔드 아웃이 될 정도로 굉장히 인기가 좋았는데, 고객님이랑 저랑 합심해서 한 대 겨우 잡을 수 있었습니다. 그것도 가장 인기 높은 색상인 카본 블랙 색상으로 차량 잡을 수 있었고, 어, 한 삼십 분 정도 뒤에 고객님 오시면 차량 설명 다시 한번 해드리고, 그리고 차량 인도 잘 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원래는 제가 요거, 아, 이쪽 보시면 안 됩니다. 지금 이쪽 보시지 말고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 오세요. 이쪽 보시지 말고. <laughs>
아, 왜 이렇게 또 입에 차시려는 거야? 왜 이렇게 웃겨?
이쁘잖아요. 핸드폰 꺼내셔가지고 동영상 한번 찍으셔야 돼요. 저는 동영상 찍을 준비가 됐고, 준비되시면 말씀해주세요.
네. 네, 준비됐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아, 햇빛이 역광이어가지고.
아, 여기 아, 안 보이네. 오, 힐 멋있다. 오, 힐 멋있다.
자, 이때 자, 들어가시죠. 사진 한 번씩 찍으시고 앞으로 이제 들어가시죠.
네, 좋았습니다. 뭐? 불안해서 끌고 다니게. 어, 리본 다른데? 나 그냥 한 소리였는데.
어우, 이쁘게 해드려야죠 또.
어, 나 리본은 헐.
여기 보면은 이게 제일 이쁩니다.
헐, 진짜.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차 너무 이쁘게 잘 됐죠?
네.
이게 확실히 그 에디션 모델이다 보니까 블랙 그릴에 그리고 섀도우 라인까지 들어가니까 확실히 이뻐요.
네.
자기 받으시죠.
아, 네. 짠짠짠짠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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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예, 팁을 하나 드리자면은 네. 어, 의식하지 마시고 그냥 살짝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어.
음, 이렇게.
오.
좋았어. 헤드라이트가 저렇게 원래 투명하게 나오는데 얘는 섀도우 라인이어가지고 확실히 이뻐요. 이게 확실히 달라 보이죠?
오.
밖에 나오니까. 아우, all black 최고예요 진짜. 아, 너무 이뻐요. 바로 운전하시면 되고요.
네네.
예, 고맙습니다.
궁금한 점 연락드릴게요.
예, 연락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